처음에?
잘했군.
<laughs>
잘했군.
오, 야, 좀 쉬운데?
공격력 증폭 순간이동기 가.
예, 그냥 뛰어가죠. 오케이. 다 뛰어가죠. 그냥 아무도 안 타죠.
난 탔는데, 난 탔는데.
아무도. 너만 타죠.
얘기 안 해줬어.
아니, 심해를 꺼냈잖아요, 제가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<laughs>
아, 못 봄, 못 봄. 아, 나와라.
와, 씨. 사람 살려!
너가 안 보여.
당신을 강화했습니다.
너가, 야, 계속 술래잡기 했어, 너랑 나랑.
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?
나 너랑만 한 거 아니야. 겐지랑도 했어.
오케이, 오케이. 못 살려.
어? 또 궁이 있어?
궁이. 라인 궁 있네?
라인 궁 썼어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끝.
2층 가자. 거점 위로 가자, 거점 위로.
잠깐만. 얘 좀 오케이.
파라 왜 거점에서 써?
제가 돌봐드리죠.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.
거점 위로 가자, 제발.
잘했어요.
아, 괜히.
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?
이건 사방귀도 색.
아, 하세요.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. 지원이 필요합니다.
나이스. 나 저기 우리 거점 위에 할게요. 확인해. 네, 확인해.
파라 힐 주는 중. 애쉬 꽂는 중.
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.
뭐야?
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
파라 꽂는 중.
라인 존 대박.
파라 꽂는 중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한 입만! 나이스.
무조건 공buff, 무조건 공buff, 무조건 공buff, 무지성 공buff, 무지성 공buff, 무지성 공buff.
내 시종은 죽지 않아.
자리야 힐 줘. 파라 자리야 힐 줘, 제발. 왜 아직도 안 잡았어, 뭐를?
내가 직접 나서.
안 되는 거야, 모르겠다. 다 나가네. 오케이.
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?
못 올라가네. 여기 못 올라가? 올라갈 듯 말 듯, 올라갈 듯 말 듯. 올라가네.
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.
나
눈피 와요.
아, 나,
죽기 싫어.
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.
나 죽기 싫어.
제가 곁에 있어요. 본때를 보여주세요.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아, 라인 잘한다. 근데 존나 참았네.
아, 그래요? 살리면 이기는 거잖아, 걔네.
아니, 근데 이게 근데 잘하는 거야?
5,500 넣었어.
1라운드에.
형이 힐을 잘 준 것 같은데.
형이 잘한다면 잘하는.
근데 라인 전용이야.
라인하르트, 이제 은퇴하실 때 아닌가요?
형이 뽕 겁나 채우나 보네.
나이는 속일 수 없을
뽕
메이 아까운 거야?
텐데요.
3번인가? 줬어. 2번인가?
라인 좋아지면 이길 것 같아.
아니야, 메인은 얘한테 걸림돌일 뿐이야.
아 그래?
어, 그런 거 없어.
<laughs>
방벽 치워. <laughs>
<laughs> 왜?
어, 뭐야. 아, 여기다 세워놨구나.
치유 주문을 걸었어요.
근데 내가 너무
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.
그래 프리야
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
어, 좆됐다.
어? 죽어도 돼요. 죽어도 돼요.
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.
힐 밴.
아 미친.
어, 뭔, 나 렉 걸렸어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겐지.
치유 주문을
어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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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이거 윈스턴 왜 날라갔어, 일로? 야, 왜 트레 안 하고 그거 해?
깨끗이 나았어요.
그냥 트레 해야지.
아이고.
당신을 강화했습니다.
아
계속 밀어붙여요.
어, 누구 살릴까? 누구 살릴까? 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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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리퍼? 리퍼?
또 냅 빨리네?
리퍼, 리퍼.
냅두랬지. <laughs> 도망쳐 도망쳐!
아, 망했는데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아이 조졌.
아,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.
그냥 트레이서 해도 되는데.
제가 함께합니다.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. 영웅님, 일어나세요.
겐지 팔아?
아, 힐 너무 많이 해야 돼.
치유 주문을 걸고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.
무지성 부활.
우리 다시 싸워요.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
오케이, 나 할 거 했어.
공격력 증폭.
잘했어.
좋았다.
나도 할 거 했어. 형 살렸어.
좋았다. 불타잖아 불타잖아.
아, 한 대.
오케이, 할 거 했어 할 거 했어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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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어디가 아프세요?
이거는 미안해. 이렇게 한 번에 들어오네.
부활해줘? 부활해줘?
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.
부활해줘?
가능해? 이게 가능해? 아 이거 하면 에이스. 나이스. 지금이야.
아, 부활! 아, 실패.
아.
<laughs> 아, 실패.
갖다 먹었다.
아, 이거 자탄 묶었으면 성공인데.
부활 했어야지.
아, 까비.
부활 했어야 되는데.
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.
까비, 까비, 까비요.
야, 파라 울겠다.
파라 왜 울어?
지점 확보 중.
저기 저 새끼 하는 거 없어 지금.
지원이 필요합니다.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. 더 강해졌습니다. 제가 돌봐드리죠.
오케이.
어, 나이스.
나이스.
이거 봐. 파라 하는 거 없다니까. 씨. 아.
아, 겐지궁에 파르시가? 학살이야 뭐야? 한 게임 더 하고 싶어서 그런 거지? 오케이 오케이. 인정 인정.
아니 이거 근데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파라가 잘못한 건데?
다시 싸우겠습니다. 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 절 믿으세요.
이 새끼 너무 저공비행해 진짜로.
우린 호흡이 잘 맞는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.
그거는 메르시가 할 변명이 아니야. 알았어.
아 그래? 부활해야지.
오케이, 좋았다 좋았다.
아직 쓸모
<laughs> 형 재우세요. 재우세요. 잡으세요. 잡으세요.
없어.
아! 아, 딱 찾는데.
아, 뭐야?
아.
까비 까비.
파라 차이 지려. 이 새끼 졸라 못해 파라.
알겠대. <laughs>
이 새끼 진짜 파라. 아니 근데 진짜 거짓말 내가 지금 재밌게 하고 있긴 한데 이 새끼 진짜 파라 개 못해.
아, 어떡하지? 야, 그리고 파라 나오는데 그거 한다고?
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.
그럼 뭐 어떡해.
그냥 메르시 해야 돼 이거. 야타해 야타. 야타.
야타해? 야타해?
어, 야타해 야타 야타해.
형 잡아주면 되지 파라.
형 이거 타요. 포탑 타요 포탈.
내가 볼 때 이
오케이.
어.
새끼 파라 못해서 우리 진다니까 이거.
딸. 아, 내가 파라 하면 안 되냐?
순간
어, 오케이. 미쳤고 잘못됐고.
뭐야 이거 앞에. <laughs>
<laughs> 잘못됐고.
아니, 왜 항상 이렇게 앞에다 세우는 거야? 그러면 그냥.
어, 잘못 찍었어 포인트를.
야, 지금 뭐 어디까지?
야, 위도우 개오바야.
아, 위도 있는데? 위도 왼쪽에 있는데?
아, 나와야 돼.
저기 왜 메르시 보러 가? 아.
아, 나 힐 줬는데.
아, 이거 위도우.
아, 라인 왜 이렇게 돌진해. 궁만 존나 채워 미친놈.
와, 궁은 개빨리 채웠네.
<laughs>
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기테.
왼쪽, 오른쪽 위에, 오른쪽 위에.
위도우 어디야?
오른쪽 위에라고.
좀 나아졌죠?
왼쪽에, 왼쪽에. 맨날 있는 거, 맨날 있는 거.
벤. 1배.
새로 태어난 기분이죠?
오, 좆됐다. 나 죽어? 아.
어? 뭐 없어?
곧 나아질 거예요.
네. 근데 내가 위도우 따고 겐지 땄으니까 할만해.
아 뭐야 위도 오른쪽.
이거는 안 할만한데?
제가 봐드릴게요.
됐는데.
아니, 아.
아, 미친.
이제 올라가는 것만 남았어.
아, 뭐 해야 되냐, 나. 나 이제 내가 모르겠다. 에이씨. 솔저?
야 이 새끼 궁 또 채웠어?
제가 도와드릴게요.
버그야?
아.
쓸모가 없어요. 망치를 누빌 게 없어.
제가 보살펴드릴게요.
이거 정면 2층이잖아.
나이스!
거점을 점령하고 있으니 이리 오세요. 방패 전개.
위도궁 나이스. 왜 내가 죽으면 이기지? 내가 그냥 죽을게. 렉 걸린다.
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.
레드 걸린다.
아, 이거 왜 뭐 안 맞지?
치료해드릴게요. 저에게 집결하세요! 저 공격받고 있어요. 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.
아 나 떨어졌다.
잡았다, 잡았다.
곧 나아질 거예요.
다 누웠지.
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.
왔다.
오케이, 이겼다.
고쳐드릴게요. 치료해드릴게요.
뭐지? 이 새끼 또 자탄을 그냥 날리네.
챙겨드리죠.
야,
아, 타면.
탔어, 안 탔어, 안 탔어.
치료해드릴게요.
야! 왜 돌진해가지고.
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. 도와주세요.
제어?
<laughs> 얘 왜 나한테 이렇게 악감정 있어?
최고의 플레이.
응, 제시오 캐리.
와, 머리 때렸다. 개멋있어. 와, 개잘해. 와, 뭐야?
어, 뭐야.
화인이야? 여기까지.
응, 안 떠.